부산 독일 PM 리더스 그룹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제 제품이 나타나는 플래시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미 알고 계신 것처럼 PM 제품에는 액티바이즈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런데 액티바이즈 제품을 마시고 나서 피부가 붉게 변한 현상이 나타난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현상이 무엇이고 그 원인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액티바이즈 외에는 비타민 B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액티바이즈는 비타민 B1, 비타민 B2, 비타민 B6, 비타민 B12, 나이아신, 판토텐산, 비타민 C, 엽산 등이 있습니다. 액티바이즈 제품을 마시고 나면 5분 후 피부가 붉게 되는 현상을 바로 나이아신이라고 불리는 비타민 B3 때문입니다. 다소 그렇지 않는 분들도 계십니다. 나이아신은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정신분열과 관절염 등의 다양한 질병의 효과를 나타냅니다. 오늘의 주제인 플러시 현상이란 피부가 붉게 되는 현상인데 이 현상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만약 여러분이 액티바이즈를 지속적으로 마시면 우리 몸에 적응이 되어서 더 이상 플래시 현상이 나타나지 않게 됩니다. 그러므로 플래시 현상이 더 이상 나타나지 않더라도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간혹 소비자들 중에 플래시 현상이 사라졌다고 하시며 더 이상 효과가 없는 것이 아니냐고 질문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은 몸이 신체에 적용된 것입니다. 액티바이즈 섭취에 일주일 정도 중단 후 다시 설치를 하게 될 경우에는 다시 블러쉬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제 나이아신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액티바이저 안에 들어있는 나이아신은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기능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기능은 슬러지 제거 기능입니다. 슬러지는 적혈구가 함께 뭉친 찌꺼기를 말하는데 뭉쳐진 찌꺼기는 모세혈관보다 크기가 커서 모세혈관을 통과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세포들이 필요한 산소를 운반하는 적혈구를 받아들이지 못하게 되어 산소 결핍이 발생됩니다. 나이아신은 적혈구 세포막의 성질을 바꾸어 적혈구끼리 서로 달라붙지 않게 하여 모세혈관의 통과를 원활하게 합니다. 그 결과 적혈구의 산소 운반 능력이 향상되고 우리 몸의 세포는 산소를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 액티바이즈 제품을 산소 주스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나이아신의 작용으로 인해 세포에 산소를 충분히 공급해주기 때문입니다. 이런 기능으로 인해 모세혈관까지 혈액의 흐름이 원활해지고 산소 공급이 증가하다 보니 일시적으로 플래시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플래시 현상이 나타나는 것은 막힌 혈관의 흐름을 개선하여 혈액순환이 원활해진다는 것이므로 여러분은 놀라지 마시고 기쁘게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오히려 제품의 효과를 보고 있다는 것이 물어 어떻게 보면 여러분에게 축하를 드려야 할 일입니다. 나이아신의 다른 기능들에는 당뇨를 예방해주고 완화시켜주며 당뇨로 인한 백내장을 방지해주는 좋은 기능들도 있다고 합니다.
나이아신에 관하여는 이외에도 많은 기능들이 있겠지만 오늘은 나이아신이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도와주는 기능이 있으며 메가슬러시 현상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액티바이즈를 드시고 더욱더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부산 독일 PM 리더스 그룹입니다.